오케이.
나 초식에 있어서 좀 그냥 대놓고 해볼게.
나 각 벌릴게 이거.
아. 그냥 갈리오 끌고 갈리오 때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기둥 기둥 기둥.
어, 쏘리.
갈려.
갈려 갈려 갈려. 싸움봐 싸움봐. 한 빼고. K점 프리들이다.
나 한번 초식해.
K점 프리들이야.
야, 켈 봐봐, 켈 봐봐, 켈 봐봐, 켈 봐봐.
나 매우 일 초, 매우 일 초, 매우 일 초.
K K K K K K K K.
갈려.
야, 웨이브, 웨이브, 웨이브.
나탱 되는데 어나 한 뺄게.
한 번, 한 번 해봐.
죽겠다.
나 템 안 돼, 나 템 안 돼.
삼 초 삼 초.
아래 타워만 먼저.
야, 아래 가자, 아래 가자.
아, 미드, 미드 와, 미드.
야,
야 근데 할만하지 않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콜, 오케이.
미드 끝날만해, 끝날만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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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야 알리만 튀어났다. 어.
인정, 인정.
우리 사바다야, 사바다야. 아리 노플, 아리 노플, 아리 노플.
인정 티비.
어.
이 주 칠 초 천천히 해봐. 타워부터 타워부터.
야, 타워부터 칠게, 타워부터, 타워부터.
야, 잡아 잡아 잡아도 돼. 타워 타워만 치면 끝나. 타워만 치면 끝나.
얘들아.
나이스.
얘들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제, 이제 죽이면 안 되냐?
아.
나이스 나이스.
매혹 맞췄는데, 매혹 맞췄는데, 신성이 형.
네!
내가 깼어.
네, 안 맞았어.
나 뒷자리, 나 뒷자리, 나
야 볼게 볼게
야, 가도 돼, 가도 돼.
뒷자리.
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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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게.
가자, 가자, 가자.
나 가인 있어 가인 있어 가인 있어 가인 있어 이즈.
어.
네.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야, top 가면 끝나, top 가자, top 가자, top 가자.
야 봐줘 봐줘 봐줘.
야, 사일러스, 사일러스, 사일러스. 야, 이제 no vision, 이제 no vision, no vision, no vision. 비전 없어.
가면 끝나 가면 끝나.
어, top에 텔 탈게, top에 텔 탈게.
빨리지 마, 빨리지 마, 빨리지 마.
야 막아줄게 막아줄게.
어, 나 top 밀게, top 밀게.
피 관리해, 피 관리해.
아 괜찮아 괜찮아.
비전 없어. 지금, 지금 돌아, 비전 조졌다, 비전 조졌다.
야, 야,
아 top 밀어. 놀고 있을게 얘랑.
야, 초식해, 초식해, 초식해.
아, 야, 진짜, 아, 그냥 top 밀게, top 밀게.
에 신, 에 신났다 이거.
초식해.
나이스
왜, 가자, 가자.
나이스.
나이스.
맞아줘.
나이스. 아, 두 번째 판에 너무 절었다.
인정한다.
아.
트페 맛있었다.
아 근데 이거 전력 전력 먹어서 다행이네 이거.
오랜만에 맛있었다.
페이트, 트페.
트페, 트페 진짜 맛있었다, 이거.
전력 좀.
페이트, 페이트.
<laughs>